유희왕을 보고 자란 세대이며 주변 친구들은 하스스톤을 즐겼지만 저는 한 번도 티씨지를 카드게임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흥미는 있었지만 시작이 어려웠달까? 그래서 이번 광고 문의가 저에게 기회로 왔네요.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 처음에는 무척 생소한 이름이라서 새로 출시한 카드게임이구나 싶었는데 주변 친구들이나 제 구독자분들이 알고 있는 게임이더라고요. 그것도 생각보다 많이도. 그래서 이십팔 년이라는 긴 역사와 현 모든 카드게임들의 시초인 게임인 매직 더 게더링으로 티씨지를 처음 접하니 매우 고향감이 차오릅니다. 좋아요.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착착착착. 기분 좋다. 이, 이 맛이구나.
앞서 말씀드렸지만 티씨지 게임을 옆에서만 구경했던 저였기 때문에 막연한 걱정이 있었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내가 이 게임을 제대로 즐길 수 있을까? 왜냐하면 즐기지 못하면 이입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 영상의 내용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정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몰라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튜토리얼부터 엔피씨 대전까지 플레이의 기본 시스템을 잘 알려주고 총 다섯 가지의 덱을 무료로 주니 선택이 아니라 모두 사용이 가능하니 진입장벽이 낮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라는 게 아니라 전부 사용하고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여 플레이를 즐기니 선택의 부담감이 없어 시작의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근데 진입장벽이 낮다고 해서 재미가 있는가는 다른 얘기이죠. 그래서 어디에서 재미를 느꼈나? 단순합니다. 엔피씨를 상대로 이겼을 때는 정해져 있는 순서로 이기는 거라 무슨 재미인가 싶었는데 실제 플레이어와 하고 이겼을 땐 많이 재밌었습니다. 이런 느낌일까? 플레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겼을 때 그 쾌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모든 티씨지가 이러한 이유로 게임을 즐기겠지만 이런 묘한 맛을 보게 되었네요.
이 외의 재미 요소는 카드 종류가 많고 전략적인 요소가 어쩌고 저쩌고, 솔직히 아직은 모르는 부분이라 언급하고 싶지 않네요. 그저 이기는 짜릿함이 여운으로 크게 남네요. 그래서 몇 번 더 영상을 만들 것 같아요. 일단은 이기니까 리얼 재밌어요. 이기니까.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의 아쉬운 점이 외적인 부분과 내적인 부분에서 하나씩 아쉬웠습니다. 모든 분들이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라 봐요. 이걸 보면 텍스처의 폰트가 많이 안 좋아요. 오랜 전통과 역사를 지니고 우리나라는 모르겠지만 해외에서 인기가 엄청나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돈도 많이 벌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메게더를 조사하기 전까지 어디 한 중소기업에서 만든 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내적인 부분은 의외로 카드 설명이 부족합니다. 뉴비인 제가 볼 때 카드 용어 설명이 누락된 것처럼 보이고, 잠깐 말보단 영상으로 보시죠. 여기서 이걸 딱 쓰는 거지 내가. 이거 딱 강화시켜줘. 그러면은 해결돼. 뭐야? 왜, 아, 탱, 왜 들어간 거지? 그냥 왜 들어가? 내 턴이고 써. 그리고 쓰고, 이 활성화라고 능력 활성, 어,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아니 뭐 이, 뭐 이래. 직관적으로 설명을 해. 이걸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누르라고. 이걸 누르라고 어떻게 하냐고. 이게 마나를 또 소모하는구나. 아니 어이가 없네. 빡. 그래도 뭐 이겼어. <laughs> 그래도 뭐 이긴, 이긴 왜 이긴 거야 씨. 아 어이가 없네 이거.
물론 스스로가 정보를 찾고 공부를 해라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오래된 게임이니 더욱 뉴비를 챙겨줘야 한다고 보거든요. 즉 덱에 대한 모든 정보를 시스템적으로 알려달라는 게 아니라 스킬 사용 방법 같은 기본적인 전투에 대해서 직관적인 설명이 필요합니다.
속도 올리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는 상당히 재밌습니다. 게다가 진입장벽이 낮다는 것이 체감되고 다양한 덱을 꾸릴 수 있도록 여기저기 장치를 해놨기 때문에 부담감도 덜하죠. 다만 일 티어 덱부터 돈이 많이 깨지기 시작할 테니 조금 무섭네요. 아 그리고 모바일로 출시 예정입니다. 사실 모바일로 출시 예정이 없었다면 아쉬운 점에 추가할 생각이었는데 개발 중이네요. 빠르게 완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출퇴근길에 폰으로 하고 싶어요.